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검암경서동 주민자치회장 정성미입니다.
네, 오늘 그 검암경서동 한마당 축제 준비를 많이 하셨는데 어떠셨는지?
네네. 아, 지금 저희가 한 시부터 여덟 시까지 오늘 진행 중인데요. 어, 지금 오전서부터 주민 여러분들이 함께 오셔서 체험 부스 또 체험하면서 전시회 또 많이 관람을 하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정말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준비할 때는 다소 어려운 부분도 있었는데, 예, 주민들께서 이렇게 흡족하게 즐겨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그 힘듦이 다 사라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방송을 통해서 어, 하실 말씀 있으시죠?
네네. 검암경서동 주민자치회가 여러 가지로 이렇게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지금 모든 위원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그 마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을 저희 주민분들께서 알아주시고 또 이천이십육 년 앞으로 이십칠 년 계속 이어지는 저희 주민자치회 활동에 함께해 주셔서 검암 경서동이 더 밝고 건강한 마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검암 경서동 주민자치회 화이팅!
아직 아직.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검암 일구센터 검암 의용소방대 이세찬 대장입니다. 어휴, 반갑습니다. 오늘 그 검암 경서동 주민자치회 한마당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검암 의용소방대에서는 그 심폐소생술 교육 및 소방차 체험, 에, 우리 그 의용소방대는 우리 여기 오늘 한마당 축제의 안전과 지킴이와 또 여러 가지 활동을 위해서 오늘 나왔습니다. 오늘 검암 경서동 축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오늘 아무튼 행복한 하루 다 되시기를 아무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뭐 검암 경서동 화이팅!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이대형입니다. 오늘 검암 경서 주민자치 총회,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이 총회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특히나 저는 자원봉사센터 이사장으로서 자, 여기, 이곳에서 자원봉사 하시는 그런 분들을 정말로 존경합니다. 오늘, 어, 수고 많이 하시고, 그리고 오늘 하루 정말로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박빵티비 화이팅!
참석하셨습니다. 오승복 새마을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문자 새마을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참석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요. 이 밖에도
행복복지센터 지원 주민자원협의체 관계자분들의 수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는 어디나 성장을 하는 데 따라서는 약간 성장통 같은 게 있습니다. 현재 검암경서동 인구가 한 오만 명에 육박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곳에 원래 사시던 분들 그리고 새로 이주 오시는 분들이 서로 이렇게 자리를 잡아나가는 과정에서는 약간은 서로 간의 양보와 이해가 필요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합니다. 오늘 시청나루에서 열리는 검암경서동 한마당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이 축제를 마련해 주신 정성미 주민자치회장님과 위원 여러분, 그리고 황인선 동장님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인사 올리겠습니다. 검암경서 연희동 어, 지역구를 두고 있는 김춘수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 며칠 전에 이용호 의원님께서 이 정선진 아라뱃길 우리 의원들과 함께 여기 다녔습니다. 저녁에는 너무 어둡고 그 다음에 벤치 같은 게 너무 적은 부분이 있어서 어, 그런 부분 지금 살펴보고 있고요. 그리고 검암경서동이 저녁에 보면 너무 어둡습니다. 특히 공원, 공원 같은데 어두운 부분 지금 하나하나 지금 조명하고 그 다음에 요번에 이용호 의원님께서 특교를 삼억짜리 그 다음에 오억짜리 이렇게 또 특교를 요번에 삼월달에 이번에 올립니다. 올려서.
가정동, 어, 신양원창동 지역구로 하고 있고요. 오늘 어, 차가운 날씨 있지만 우리 이 주민자치 총회를 정선미 회장님께서 또 이, 임원님들하고 굉장히 열심히 준비해 주셨는데 감사드리고요.
역시 어, 서구의회에 어, 여러 위원회가 있지만 기획행정위원회 위원님들이 주민분들한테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어, 그 검암경서동에서 이렇게 좋은 행사가 있는데 주민자치회 예산을 더 많이 확보해서 내년에는 더 크게 더 주민들이 소통할 수 있고 더 즐기실 수 있는 그런 행사할 수 있도록 어, 지원하도록 앞서 말씀하셨던 세 분의 의원님, 저를 포함해서 네 명의 그 기획행정위원회 위원님들이 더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검암경서동 한마당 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검암경서동 어, 정성미 주민자치 회장님, 그리고 황인선 동장님, 어, 그리고 이하 관계 공무원분들, 그리고 주민자치위원님들 정말 준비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표창장 허경욱. 귀하께서는 적극적인 봉사활동 참여로 지역사회 발전에 앞장서 오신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인천광역시 서구청장 강범석. 박수. 표창장 주민자치위원 고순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오늘 행사를 주관하여 주신 검암경서동 주민자치회 정성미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 햇살 아래 이 자리에 계신 좋은 분들과 제십사 회 검암경서동 한마당 축제에 문을 열게 되어 진심으로 기쁘고 감사합니다. 오늘 축제는 우리 검암경서동 주민들이 서로 소통하고 즐거움을 나누며 지역 공동체로서 더 단단히 뭉치기 위한 자리입니다.
맡고 있는 이용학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먼저 오늘 우리 검암경서동 한마당 축제 제십사 회 한마당 축제를 축하드리면서 이 행사를 준비하냐고 참 두 분 고생하는 걸 봤어요. 이제 동분서주하면서 고생하시는 우리 황인선 동장님과.
사랑하고 존경하는 검암경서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검암경서동장 황인선입니다. 가을의 정취가 무르익은 오늘 밤 제십사 회 검암경서동 주민 한마당 축제를 함께해 주셔서 매우 기쁘고 뜻깊게 생각합니다.
인천 서부산업단지 국제컨트리클럽 서, 소방서 그리고 여러 구의 여러 기관장님들께서 많이 후원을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한 번 더 전해드릴 거고요. 제가 서고초등학교 졸업을 했는데 이렇게 후원 물품을 오늘 대부분 이렇게 서고초등학교 또 선배님들께서 많이 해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또 한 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제가 그 마음 그 은혜 끝까지 함께 갖고 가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이 부에서 여러분 큰 행운 얻으시고 좋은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때 박수와 환호성을 맞추시면 제가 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의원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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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소리 질러!
저기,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저기 노란 풍선, 노란 풍선 나오세요. 쌀 드릴게요. 자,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검암경서동 연희동 청라 일, 이, 삼 동 지역구 국회의원 이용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행사 잘 즐기셨나요?
자, 네, 자, 앵콜!
앵콜!
자, 네. 네네. 그래서, 어, 제가 이 정서진 아라뱃길을, 어, 이제, 어, 아플 때 운동을 많이 하면서 제가 여기에.
시작. 지역사회 보장협의회 화이팅! 함께 할 사람을 찾고 있어요. 어려운 가정을 돕고 있습니다. 많이 후원해주세요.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